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은입니다. 피부에 가장 좋은 건 뭐니 뭐니 해도 수면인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지친 피부가 이렇게 쉬게 하면서 피부 재생이 이루어지는 때가 바로 밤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푹 자고 일어나면 뭔가 피부가 한결 좀 더 좋아 보이고 그게 느낌적인 게 아니라 과학이랍니다. 그래서 크림도 듬뿍듬뿍 올리고 자고 있는데요. 이럴 때 함께하면 더 좋은 아이가 있습니다. 짜잔! 이게 엑소리젠에서 나온 나이트 부스트 세럼이라는 제품이에요. 이게 밤사이 지친 피부를 좀 더 매끈하고 맑은 피부로 가꿔주는 나이트 세럼인데요. 저는 이거를 바르고 다음날 약간 일어나자마자 좀 거울을 좀 확인하는데 전날 좀 지쳐있던 제 피부가 약간 좀 달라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피부 세포가 조금 뭔가 살아난다는 느낌적인 느낌? 밤사이에 이게 영양제를 맞고 난 것 같은 푹 자고 난 느낌이 드는데요. 고농축 여기 앰플과 세럼이 나눠져 있거든요. 그래서 더블 액션이어서 사용 방법도 좀 남달라요. 이 안에 있는 앰플을 이제 사용 직전에 터트려 주시는 건데요. 바로 터트려서 바르니까 피부에 좀 신선한 영양감을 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 이렇게 펌프를 꾹 눌러서 이 안에 있는 고농축 앰플로 떨어뜨려 주신 다음에요. 이거를 이렇게 잘 섞이게, 안에 앰플과 세럼이 섞이게 한 15번에서 20번 정도 이렇게 흔들어주면 앰플과 베이스가 잘 섞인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잘 섞인 것 같아요. 일단 약간 색은 투명하고요. 향은 은은해서 거의 무향? 향이 그렇게 막 강하게 느껴지지 않고요. 고농축 앰플은 기능성이 높은 제품이라서 피부 침투성을 강화시켜주고 세럼이 피부에 촉촉한 보습과 윤기를 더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거를 세럼을 얼굴 위에다 한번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얼굴에다가 올려서 톡톡톡톡. 왜 이렇게 가장 예뻐 보일 때가 20대잖아요. 저는 어느덧 30대가 됐는데요. <laughs> 20대로 돌아가고 싶을 때, 그럴 때 이 나이트 부스트 세럼으로 조금 제 마음을 달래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안에는 이제 건강한 20대 여성의 피부에 상재하는 유산균 배양의 엑소좀이 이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또 겨울이 되니까 많이 건조하고 요즘에 또 아무래도 마스크를 좀 많이 쓰니까 이 부분이, 얼굴 볼 부분이 굉장히 건조해지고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이 안에는 강력한 moisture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좀 피부를 좀 촉촉하게 달래주는 것 같기도 하고, 특허받은 각질 천여분해 효소도 들어가 있어서 이 세럼을 바르고 나면 이렇게 밤사이에 매끈하고 좀 촉촉한 피부가 탄생이 되는 거죠. 피부 관리는 해야 되는데 팩하기엔 좀 귀찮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 이 세럼을 좀 발라주고 푹 자고 일어나면 되게 그 다음날 촉촉하고 윤기 있는 피부가 되는 것 같아요. 어떠셨어요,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보셨어요? 저와 함께 보라색 매직 경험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다음날 아침 기다려진다니까요.
짠! 네, 저의 뷰티 셀캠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자기 전에 꼭 하는 습관이 혹시 있으세요?
저는 그 입술이 많이 트는 편이라서 항상 입술에 립밤을 듬뿍 올려놓고 자는 습관이 있습니다.
그쵸. 수민 씨는?
저는 잘 붓는 체질이라서 림프 마사지를 하거나 석고팩을 하는 네, 그런 습관.
어? 집에서요?
네.
집에서 석고팩을 한다고? 나 처음 봤어, 이런 사람.
네. 아, 진짜요? <laughs> 저 잘 발라요, 되게.
진짜요?
안 흐르게.
나중에 거기 가서 석고팩 해도 되는 거예요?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아니, 수민 씨는 또 있으세요?
저는 좀 대단한 건 아닌데 제가 열감이 좀 많은 편이라서 제품을 바르고 좀 촉촉한 상태에서 좀 시원하게 이렇게 부채질을 좀 많이 하면서 <laughs> 부채질도 하고.
네. 아, 부채질. 아니, 요즘에 이런 제품 있잖아요. 이렇게 쿨링 제품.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제가 사다 드릴게요.
그래서 그런 제품 한번 좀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 <laughs>
<laughs> 저는 이게 저의 이제 요즘 good night 루틴은 바로 이 exoregen 나이트 부스트 세럼인데요. 너무 피곤할 때는 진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고 빨리 침대 가서 막 눕고 싶잖아요.
맞아요.
그럴 때도조차 제가 빠지지 않고 사용하는 제품은 바로 이 나이트 부스트 제품입니다.
근데 진짜 밤 시간이 너무 중요하잖아요. 잠을 잘 자야지 피부미인이 되는 것처럼 그때 또 좋은 걸 바르면 그 효과가 진짜 배가 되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저도 셀캠에서도 말했다시피 이 보라색 마법이 일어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케줄이 많은 날 집에 들어오면 이렇게 막 거울 보면 다크서클이 막 턱 밑에까지 있고 피부 푸석푸석하고 뭐 그럴 때는 더더욱 좀 더 많이 좀 듬뿍 바르게 되고 그렇게 해서 저한테는 굉장히 필요한 제품입니다.
음. 음. 밤사이 지친 피부를 좀 맑게 해주는 제품인 것 같은데 그 셀캠에서 보니까 사용법을 좀 특이하게 하시던데.
그쵸, 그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 제품을 보시면 고농축 앰플과 세럼 베이스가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사용 직전에 이거를 열어서 꾹 눌러서 터트려 주셔야 돼요.
와.
네, 이렇게 터트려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 바로 터뜨려서 사용하니까 보다 신선한 영양감이 피부에 바로 전달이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여기 이제 터트려진 이 고농축 앰플과 세럼 베이스를 잘 섞이게 이렇게 흔들어주면 나이트 부스트 세럼이 완성됩니다. 그리고서 이렇게 쓱쓱 발라주시면 돼요. 한번 발라보시겠어요?
네, 발라볼까요?
우리 원래 스타일미는 이렇게 발라야 돼요.
네. <laughs> 오, 엄청 촉촉해요.
괜찮죠?
어머머머머머머머.
네. 제가 밤에 피곤해도 관리한다고 이제 석고팩도 하고 그랬는데 이거 하나면 뭔가 다 오케이 되겠는데요?
그쵸.
네. <laughs>
내가 이 말은 하고 싶지 않았지만 여기서 저만 30대더라고요.
네.
그래서
전혀, 전혀 그렇게 안 보이세요.
전혀.
<laughs> 전혀 그렇게 안 보이세요.
정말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exoregen 나이트 부스터 세럼을 정말 더 열심히 바르고 있는데요. 왜냐면 이 안에는 건강한 20대 여성의 피부에 상재를 하고 있는 유산균 배양 엑소좀이 들어있다고 해요.
엑소좀.
엑소즘이요?
네, 처음 들어보셨죠?
네.
네.
이 엑소좀은 바로 줄기세포의 결정체거든요. 그래서 손상된 피부를 좀 효과적으로 케어하고 피부 본연의 이 에너지를 활성화를 돕는 어마어마하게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한마디로 피부를 굉장히 좋게 건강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그럼 진짜 20대로 돌아가는 기분일 것 같은데. 20대로 돌아가는 기분일 것 같은데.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뭐가 돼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뭐가 돼요? 언니 20대지만 20대 같지만 10대로 돌아가는 기분이겠어요.
네! 네!
약간 이렇게 해주셔야죠.
네. 언니 정말 20대지만 10대로 돌아가시는 기분일 것 같은데 <laughs> 저도 30이 되기 전에 지금부터 당장 발라놔야 되겠어요.
<laughs> 네. 그럼요, 그럼요. <laughs> 네, 신비 씨, 굉장히 잘하네. 마음에 들어요.
아, 좋죠, 좋죠.
마음에 들어요. 네. <laughs> 맞아요. 근데 피부는 하루라도 좀 빨리 꾸준하게 관리를 해야지 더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신비 씨처럼 빨리 발빠르게 관리를 한번 해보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